흥국생명이 김대현 대표이사의 공식 취임 이후 조직 혁신과 안전경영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김 대표는 지난 3월 28일 정기 주주총회를 통해 선임된 뒤 고객 신뢰 회복과 미래 경쟁력 확보를 핵심 과제로 제시했는데요. 김대현 대표는 취임 직후부터 디지털 전환 가속화와 보험 서비스 품질 제고에 집중해왔습니다. 특히 보험금 지급 절차 간소화, 모바일 기반 고객 응대 시스템 확대, AI 상담 서비스 도입 등을 통해 고객 중심 경영 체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김 대표의 이러한 행보가 젊은 리더십과 현장 중심 경영의 결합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흥국생명은 김 대표 체제 이후 친환경 보험 상품 출시와 지역사회 의료비 지원 프로그램을 확대하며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는 기업으로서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김 대표는 지난달 19일 찾아가는 톡톡 패널 간담회에서 현장 제안과 경험은 서비스 경쟁력을 갖추는 데 중요한 자산이라며 앞으로도 현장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심사 지급 서비스를 만들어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CEO 랭킹 뉴스입니다.